갈림길의 골동품. 이동. 수락. 코볼트가 훔친 골동품. 코볼트가 훔친 고, 그럼 코볼트를 잡아야 되는 건가? 왜 갑자기 아프지? 어? 왜 갑자기 아픈 거 같지? 너무 몰렸나? 그냥 코볼트. 아, 왜 아픈가 했더니 여기 대장이 있었어. 씨, 대장. 혹시 이거 대장이 주는 거 아니겠지? 대장이 주는 거네. 아, 몹을 잡다 보면 나오는 게 아니라 코볼트 대장을 잡으면 주네요. 코볼트가 훔친 골동품 수집 완료. 됐습니다. 자, 다음, 다음 단서. 위험한 상황에 처하자 붉은 늑대는 동굴에 몸을 숨겼다. 라그나로크를 앞당기려 하는 붉은 늑대. 이둔의 골짜기 바위 동굴에 숨은 붉은 늑대를 처치하라. 이둔의 골짜기로 바위 동굴. 에시르의 거대한 석상.
리얼누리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리얼누리님 멤버십 환영합니다. 여기서 동굴, 바위 동굴, 바위 동굴 여기. 바위 동굴 입구 쪽에 바위 동굴에 숨은 붉은 늑대. 아, 바위 동굴로 가야 되는 거야? 바위 동굴에 숨은이면 바위 동굴로 들어가야 되는 거구나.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쭉쭉쭉 쭉.
누군가 이쪽으로 다가오고 있군.
엥? 왜 안 올라갔죠? 아, 이게 갈 수 있는 길이 정해져 있어? 자, 기사님 한번 오십니다. 동네 오빠, 여기는 어, 뭐야, 뭐야, 뭐야? 이씨, 뭐야? 아, 오셨다. 어, 이제 잡겠다. 이번엔 확실하게 잡겠는데요?
같은 파티여야 된다니까 옆에 있는 사람 초대해줘야지. 잠깐만. 됐어요! 검은 발키리 끝냈, 끝냈습니다. 검은 늑대 증표를 얻었습니다. 예! 짜잔! 자, 보상으로 희귀 발키리 선택 상자를 얻었습니다. 볼바 스칼드. 나는 스칼드니까 스칼드를 선택해서 일단 발키리 적용. 헤헤.